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날도 우리에게 귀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함께 모여서 믿음의 공동체 늘 푸른 교회 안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난 일주일 가운데 저희도 세상 속에서 살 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았는지 저희 한번 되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세상을 쫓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채로 살아가지는 않았는지 뒤돌아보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이 있다면 아버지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는 것은 지난 일주일간 특별히 새벽 기도회로 모일 수 있게 하시고 저희에게 한 주간 또 아침을 여는 시간에, 하루를 여는 시간에 귀한 말씀으로 채워주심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힘을 내고 언제나 감사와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고 또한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인 줄로 고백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하고 그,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또한 우리 늘 푸른 교회를 지키시고 이 땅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교회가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런 교회가 됨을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드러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의 것을 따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독생자를 주심같이 그 모든 사랑을 또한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세상을 향해 우리 교회가 먼저 다가갈 수 있게 하시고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정말 귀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늘 푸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교회적으로 교육관을 잘 준공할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음 세대를 준비하며 자녀들을 양육하고 또한 그들을 신앙 안에서 교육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이 세상에서 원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권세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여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축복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세상을 향해 저희 늘 푸른 교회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소외된 자들과 하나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 저희가 먼저 다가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우리 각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가정을 주셨으며 저희들 그 속에 또한 자녀들을 주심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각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들이 언제나 주님 앞에 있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또한 하나하나 이루어져가는 그런 놀라운 체험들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귀한 자녀들이 음, 나의 하나님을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들이 세상 속에 살 때 언제나 빛이 되게 하시고 그 빛이 나의 잘남이 아니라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나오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겸손한 자들이 먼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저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달란트들을 모두 뽐내며 또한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 성도들의 일터와 사업장과 일하는 곳곳을 지켜주시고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희들 무엇보다도 열심히 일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재물들을 저희들 차곡차곡 모으며 귀한 일들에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정말 세상의 곳간에 쌓아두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그 보물을 쌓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귀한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사 저들에게 늘 축복하심과 아버지 하나님을 바로하는 그 지혜로 그 지혜의 근본으로 서게 하시고 저들이 정말 우리나라의 다음 세대를 짊어지고 나갈 아버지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음, 살피시고 인도하사 정말 정의로움이 살아있게 하시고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그런 바른 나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눈물 흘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강한 팔로 붙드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랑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어, 계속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평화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세계 각국에서 벌어지는 어, 전쟁과 또한 기아로 허덕이는 모든 것들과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눈물 흘리는 그러한 일들이 주님 저희들의 교만함에서 나옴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또한 위정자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이 자리까지 인도하사 또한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 십이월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으로 기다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맞을 수 있도록 주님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 우리를 떠나지도 않고 언제까지나 지키시고 또한 우리들의 삶을 지키시기 위해 오늘도 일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지만 날마다 힘내어 주님을 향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옮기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굳건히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상한 마음과 약한 마음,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만지사 저들이 굳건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육신의 상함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또한 그 상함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한 이 자리에 말씀 들고 서신 우리 귀한 목사님, 주님께서 붙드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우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귀하게 사용하시는 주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이국희 전도사님에게도 같은 동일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우리 교회의 그 모든 자녀들을 위하여 저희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는 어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며 또한 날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지금 이 시간도 끊임없이 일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